안녕하세요. 자동차 명장 박병일입니다. 고급 휘발유와 보통 휘발유에 대한 논쟁들이 많았었죠. 그리고 또 요새 자동차 성능이 좋아지면서 고급 휘발유 넣어야 된다, 아니야 보통 휘발유 넣어도 돼, 이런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실험을 해보려고 그러면 보통 휘발유하고 고급 휘발유의 옥탄가 수치가 얼마나 다를까 이거 하고요, 메이커별로 옥탄가가 높은 거 낮은 게 어떤가 이거 비교해 보려고 해요. 근데 단 저희가 측정하는 장비가 이 연구소에서 하는 장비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모두 정답이다 이런 건 아니고요. 저희가 참고를 해라는 거예요, 메이커별로. 근데 메이커를 얘기하면 또 그건 좀 그런가? 이 옥탄가는 노킹에 대한 저항성을 표시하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옥탄가가 높다는 얘기는 노킹 소리가 안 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제 옆으로 툭툭툭 치는 거예요, 이게. 하면 아우 힘들어. <laughs> 자, 원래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동되면요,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죠. 그러면 노킹이 안 생기면 이렇게 깔끔했잖아요. 만약에 옥탄가가 다른 걸 쓰게 되면 이제 노킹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툭툭툭 쳐요. 그럼 피스톤이랑 여기 실린더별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마모돼요. 마모됐죠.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킹은 엔진에 치명적이에요. 요새 차들은 고성능 엔진이기 때문에 노킹 센서라는 것도 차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점화를 지각을 시켜서 하는데, 기기적인 부분에 연소되게 되면 이 노킹 저항성이 있어야지 사실은 압축비를 높이거든요. 자동차 성능이 좋아지려면 압축비를 높여야 돼요. 휘발유 같은 차 같은 경우는 압축비가 십 대 일 정도, 조금 높은 거 십삼 점 오 대 일 정도 이렇게 되는 거는 옥탄가 높은 연료를 써서 출력을 높일 수가 있어요. 옥탄가가 낮은 차들은 압축비를 낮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자동차의 출력이라든가 효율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고급차 같은 경우는 이제 압축비가 높고 고출력을 내기 때문에 옥탄가가 높은 걸 사용하게 하고, 보통차 같은 경우는 그냥 보통 휘발유 쓰는 거는 이제 옥탄가가 낮아도 그 효율이 난다는 거죠. 특히 지디아이 엔진 같은 경우에 노킹 소리가 많이 나죠. 원래는 지디아이 엔진 같은 경우도 원래 고급 휘발유 쓰는 게 원래 효율을 더 높일 수 있는 거 맞아요. 근데 거기다 고급 휘발유 넣어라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더 높은 차들, 더 등급이 좋은 차도 보통 휘발유 쓰는데 등급이 낮은 배기량이 작은 차를 고옥탄가, 고, 고급 휘발유 쓰면 말이 되느냐? 아니 경제적인 것 때문에 그 차를 선택했는데 고급 휘발유 넣는다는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휘발유 중에 고급 휘발유와 비슷한 그런 걸 찾아내면 그만큼 이익 보는 거잖아요. 오늘은 보통 휘발유인데 고급 휘발유처럼 성능이 좋은 휘발유가 있나 없나 이걸 보려고 해요.
자, 그럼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로가 되면요, 나왔죠? 눌러볼게요. 아, 오늘 저희가 측정을 해보고 나서 참 흥미로운 걸 알았어요. 여기 고급 휘발유로 요 색깔이죠. 고급 휘발유. 여기 고급 휘발유, 여기 고급 휘발유. 어디가 가장, 가장 진한가요? 색깔을 보니까 여기 제일 진하죠. 이 진한 게 제일 높았어요. 얼마냐면 구십칠. 그 다음에 요 노란색도 한번 보실래요? 보통 휘발유, 요 메이커, 요 메이커, 요 메이커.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어디가 가장 진한 것 같아요? 오른쪽 게 제일 진하죠. 예, 이게 구십사였어요. 지금 이 보통 휘발유하고 고급 휘발유하고 일, 일, 일백 개 차이가 안 나거든요, 옥탄가. 그렇다면 어때요? 제가 예전에 말한 대로 보통 휘발유를 잘 찾아 써라. 그러면 고급 휘발유와 같은 효과를 난다는 말이 일단 증명이 됐습니다. 그죠? 예. 오늘 메이커에서 정확히 찝어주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손쉽게 더 좋을 텐데, 이거는 제가 시비거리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 못 드리고 색깔로 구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휘발유하고 고급 휘발유하고 약 이백 원 차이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번 가득 찼을 때 만 사천 원 차이 나는데 일 년 하면 얼마나 절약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 연비하고는 상관이 별로 없어요. 근데 약간의 공학적으로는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옥탄가가 높다는 거는 압축비가 높다는 얘기잖아요. 엔진 성능이 좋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 성능을 제대로 발휘한다. 어? 근데 보통 휘발유는 그 성능을 제, 제대로 발휘 못한다 라고 하니까 공학적으로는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사실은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압축비가 높은 차 같은 경우는 보통 휘발유는 조기 점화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조기 점화가 안 일어나게 하려고 그러면 이제 고급 휘발유 써야 되는 얘기예요. 만약에 근데 고급 휘발유 쓰라는 데다가 만약에 일반 휘발유 쓰게 되면 이 피스톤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두두두둑 이렇게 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엔진의 기계적인 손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 다음에 제대로 출력이 나타나지 않는다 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고성능차 같은 거는 고급 휘발유 써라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메이커에서 권장사항이고요. 절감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찾아갖고 쓰면은 보통 휘발유를 고급 휘발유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차도 보호하고 경제적인 부분도 내가 이익 볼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하나의 방법 아닌가.
오늘 우리가 이제 보통 휘발유와 고급 휘발유의 옥탄가를 측정하면서 어느 메이커가 옥탄가 높고 어느 메이커가 낮은지, 또 하나 보통 휘발유가 고급 휘발유와 가깝게 수치가 비슷한 메이커가 어느 건지 우리가 좀 찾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여러 실험을 통해서 저희들은 도움이 되는 명장본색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